윤나와 동완은 상당한 시간 동안 공식적으로 만나며 그들의 로맨스의 가장 달콤한 날들을 즐겼습니다. 윤나는 자주 늦은 근무 시간 때문에 동완의 집에서 저녁 식사를 준비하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그들 둘 다 즐기는 루틴이었고 그들의 바쁜 삶에서의 조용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윤나가 처음으로 동완의 집에 갔을 때 그녀는 냉장고가 술과 맥주로 가득 찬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녀는 동완이 가끔 음료를 즐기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병으로 가득 찬 냉장고의 모습에 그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녀가 발견한 것은 동완이 과도하게 술을 마시는 습관이 있었고 이는 그의 건강에 명백하게 해로웠습니다. 그의 건강을 깊이 걱정한 윤나는 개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동완에게 과음의 위험성에 대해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설득하려고 노력했고 이것이 그의 건강에 어떻게 해로운지, 그의 일상생활에 부정적으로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설명했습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노력과 변함없는 인내와 진심 어린 우려 덕분에 동완은 결국 납득되어 음주를 그만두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관계에서 중요한 전환점이었고 그때부터 매일 저녁 윤나는 그와 시간을 보내려고 동완의 집을 방문하는 것이 아니라 영양가 있는 건강한 식사를 준비하기 위해 그의 집을 방문하기 시작했습니다. 날이 주를 이루며 그들은 따뜻하고 행복한 저녁을 많이 보냈고 동완의 삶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점차적으로 알아챘습니다. 그의 에너지 수준이 향상되었고 그의 기분이 안정되었고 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가 향상되는 신호를 보였습니다. 윤나는 이 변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녀는 그의 냉장고의 술을 신선하고 건강한 재료로 대체했고 이를 영양의 안식처로 만들었습니다. 그녀가 준비한 반찬들은 풍부하게 준비됐을 뿐만 아니라 다양했고 김치 볶음밥, 야채 생선찌개부터 다양한 영양 스프에 이르기까지 다양했습니다. 이런 식사는 그냥 음식의 즐거움이 아니라 영양적으로도 균형이 잡혀 있어서 동완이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모두 섭취하게 했습니다. 윤나는 동완이 그의 건강하지 않은 습관을 더 건강한 습관으로 대체하도록 돕기 위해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종합적인 식단 계획을 권고하였고 알코올과 맥주의 섭취를 크게 줄이고 그들의 자리에는 다양한 과일 주스, 스무디, 건강한 허브차를 도입하였습니다. 매일 아침, 그녀는 영양가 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고 제공했습니다. 음식은 가벼웠지만 영양소가 가득했으며 동완이 건강하게 하루를 시작하게 했습니다.